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율쌤의 허윤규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자필유언 시에 상속등기 절차를 어떤 방식을 거쳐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유언에는 다섯 가지 형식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그 유언 공증, 그 다음에 자필 유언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녹음이나 비밀, 그 다음에 구수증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이제 이용되는 것이 사실은 이제 유언 공증과 자필 유언이라는 게, 것이 있습니다. 어, 자필유언 같은 경우에는 종이하고 필기 도구, 도구만 있으면은 손쉽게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 유언 공증은 상대적으로 효력이 확실하기 때문에 많이 이용되고 있는데, 공증 같은 경우에는 공증 자격을 가진 변호사님을 만나서 수수료를 납부를 하시고 하셔야 되는 문제도 있고, 공증 같은 경우에는 증인을 두 명을 세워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어서 사실 막상 그 증인을 섭외를 하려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어서 아마도 그 자필유언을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필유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고 그 이후에 등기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보겠습니다. 어, 자필유언은 간단합니다. 종이와 필기도구만 있으면은 작성이 가능하고요. 유언을 하시는 분께서 전문가 날짜, 성명, 주소 자필로 기재하게 돼 있는데 대필은 되지가 않고 컴퓨터 또는 타자 같은 경우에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날짜를 적는 이유는 선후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인데요. 유언이 여러 번 있으면 마지막에 있는 유언만 유효하기 때문에 꼭 연월일을 기재를 해야 되고, 이 중에 뭐 일자를 빠졌다 하면은 그 유언장은 무효가 되게 됩니다. 성명은 본인 성명 그대로 적어도 되고 호나 예명을 적으셔도 되고요. 주소지는 꼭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아니라 거주지 주소도 가능하다는 거, 그것도 이제 아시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도장 같은 경우에는 도장을 찍어도 되고 무인, 손도장을 찍어도 됩니다. 그리고 꼭 인감도장이 아니라 막도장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자필 유언장이 유효하게 작성이 됐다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망인이 돌아가신 이후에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등기 절차, 상속 등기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등기소에 그 상속 등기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서류가 이제 첨부가 됩니다. 첫 번째는 먼저 법원의 검인 절차를 거쳐서 법인 조서 등본을 첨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모든 공동상속인의 동의서를 첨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보겠는데요. 먼저 법원의 검인 절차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유언의 형식 다섯 가지 중에서 유언 공증을 빼고 나머지 네 개에 대해서는 모두 검인 절차를 거치게 돼 있고, 어, 그 중에 자필증서도 마찬가지로 검인 절차를 거치게 돼 있습니다. 어, 민법 천구십일 조 제일 항에 이제 기재가 되어 있는데, 유언의 그 증서를 보관하고 발견한 자가 검인을 신청을 해야 되고요. 그 시기는 지체 없이라고 정해져 있지만 정해진 기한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뭐 늦게 하더라도 특별한 불이익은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제 너무 늦게 한다고 하면은 그 유언장을 뭐 어, 은닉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른 상속인들이 어, 문제를 삼을 수가 있고, 그것이 이제 결국은 상속 결격 사유나 이런 걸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어, 권리를 조속하게 확정한다는 차원에서 빨리 신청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은 가정법원에 이제 신청하도록 돼 있고요. 가정법원에 신청하게 되면은 대략 삼 개월 후에 삼 개월 후에 검인 기일이 지정이 되고, 이때 이제 모든 상속인들한테 통보해서 출석하도록 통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속인들이 나와서 그 자필증서에 대해서 이의가 없으면은 대략 이, 삼 주 내에 검인조서를 발, 어, 발송하고 그걸 받아보시면 이제 등기 신청할 때 검인 그 조서를 첨부 서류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상속인들의 동의서를 첨부하도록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모든 경우에 이제 동의서를 요구하는 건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검인 기일에서 모든 공동상속인들이 참석해서 이 사실을 제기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 동의서가 원칙적으로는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등기, 상속 등기 업무는 각 등기소마다 그 등기관들의 재량이 크기 때문에 원칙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간혹 가다가 그래도 동의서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재량이 너무 크기 때문에 원칙이 이렇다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검인기일에 모든 상속인이 출석했는데 그 중에 어, 일부라도 그 유언, 그 자필 유언의 효력에 대해서 다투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뭐 그 자필로 된 글씨가 뭐 상, 피상속인의 글씨가 아니라든지 그 내용이 무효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의 제기를 하게 되면 그때 그 검인조서에 그게 이제 작성이 돼 있는 걸 등기관이 보고 이때는 모든 공동상속인의 어, 동의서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동의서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검인기일에 이제 일부가 불출석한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일부 불출석 한 당사자는 원칙적으로 그 자필유언에 대해서 이의 제기하지 않는 것으로 어, 추정은 하는데 이걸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 상속인 중에 과반수가 참석한 경우에 모두 이의가 없다고 하면 이때는 과반수 상속인의 동의서를 요구합니다. 모든 공동상속인이 아니라. 그런데 과반수도 참석을 안 했다라고 하면 그때는 모든 공동상속인의 동의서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다른 상속인한테 이제 동의서를 요구를 했는데 그 상속인이 부동의하는 경우에는 유언 효력 확인의 소나 또는 수증자 지위 확인의 소 같은 법원의 이 확인을 받아서 법원 판결을 첨부해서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자필유언의 요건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등기를 할 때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알아보았는데, 정리하자면은 결국은 그 검인 절차를 거쳐서 검인 조서와 그 다음에 검인 기일에 어, 상속인들이 동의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 동의서까지 첨부를 해야 된다는 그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언공증 같은 경우에는 검인이 필요 없고 다른 상속인에 대한 어떤 그 동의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등기는 그 자필유언보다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어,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작성 과정에서 어, 공증인의 공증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증인도 필요하고 비용도 발생하고 해서 적절하게 어떤 방법이 좋을지, 공증을 할지 아니면 자필유언을 할지 어, 판단하셔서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유언장 작성 방법과 관련해서 어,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율샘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